오므리 왕과 핵심 멤버 이세벨을 죽였고 그 아들 요람을 죽였고 그 사위 아하시야까지 죽여버렸습니다. 이제 모든 게 다 끝난 것 같이 느껴지지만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시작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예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얼마만큼 죄가 험악하고 얼마만큼 죄가 하나님 앞에서 민망스러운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지켜도 그렇게 죄에 대해서 심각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큰 죄를 지으면 마땅히 죽어 마땅한 짓을 했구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작은 죄를 지으면요, 아이, 그 정도는 눈 감아줄만해. 그러면 사실은 이 죄에 대해서 우리가 상당히 관용을 베풀고 있습니다. 죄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도 관용을 베풉니다. 남이 잘못한 것은 작은 것 하나도 사실은 이제요, 침수봉대한다고 말하죠. 예, 작은 것도 크게 얘기하면서 막 문제를 삼습니다. 근데 자기의 큰 죄는 다 덮어버립니다. 작은 죄는 뭐 흔한 거고요. 그러면서 죄에 대한 무감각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이 세상에서의 삶의 모습들을 아닌가요? 우리 이런 분, 그러나 하나님은 작은 죄라도 결코 놓치지 않고 반드시 셈합니다. 반드시 평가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1라운드 성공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후가 들어가서 드디어 먹습니다. 이 들어간다는 말은 어디 들어갔을까요? 겨울 왕궁에 들어갔겠죠. 즉 북이스라엘에 자신이 섬겼던 요람 왕이 그 궁궐에서 쉬었던 곳 들어가서 먹고 마셨습니다. 그 먹고 마시는 시간이 얼마나 됐을까요? 그리고 먹고 마시고 그 먹는 와중 속에서 그 말을 합니다. 가서 저주받은 자들 찾아 장사하라. 이세벨을 향해서 자기가 섬겼던 왕의 어머니입니다. 그렇죠? 황태후입니다. 근데 그를 가르쳐서 저주받은 여자라는 표현을 쓰게 되고 예후는 철저하게 혐오합니다. 악의 상징으로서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사를 하라라고 명령을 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페니카의 공주였기 때문에 국내적인 문제에 의해서 이세벨이 죽는 것은 죽을 수도 있겠으나 그러나 기본 예우를 갖추어 주는 것이 바로 이웃 국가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했고 외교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길이라 생각했습니다. 사실 죽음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지요. 장례 잘 치러졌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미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고 저주받은 여인으로서 예후가 명령을 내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교적인 문제 속에서 장사는 지내줘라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예후의 생각이었습니다. 왕의 딸이니라 라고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참 어렵다, 힘들구나. 죄는 결코 용서받지 못하고 반드시 심판을 받는구나 라는 사실. 그런데 우리는 이걸 잊어버립니다. 아니, 이것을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하면 싫어합니다. 왜? 우리가 다 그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주머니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고 말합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크고 작은 모든 나쁜 것과 실수와 부족한 것들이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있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있는 것을 써내는 것이고 털어버리는 것이 중요한데, 계속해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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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기 시작하면서 큰 죄가 되어지고 엄청난 죄로 확장, 죄가 장성하게 되는 것이고, 죄가 장성하면 결국은 사망에 이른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말입니다. 분명히 우리의 주머니에는 먼지가 쌓일 수 있는 게 많습니다. 먼지는 털어버리면 됩니다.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집어넣으면 됩니다. 근데 먼지를 털어버리지 않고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리지 아니하고 계속해 내 주머니에 쌓아둔다면 그 책임은 자기가 져야 됩니다. 그 안에서 냄새가 납니다. 썩습니다. 뭉그러집니다. 고약한 냄새가 납니다. 하나님은 코가 참 밝으신 것 같아요. 코가 좀 예민하신 것 같아요. 이 죄에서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냄새 나는 걸 그렇게 싫어해야 돼요. 그래서 죄라고 하는 그 자체는 하나님과 함께 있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예 떠나버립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떠나버린다는 사실을 얘기하고 그 죄는 반드시 심판한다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아하시야가 사실은 발을 그쪽에 담그고 있기 때문에 아하시야를 죽이고 싶지 않아도 죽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한쪽 발은 죄를 짓고 한쪽 발은 여호와께 있으니까 결국 어떻게 합니까? 결국은 그도 죄인이에요. 선한 것이 아니면 다 죄인이기 때문에, 선한 것이 아니면 다 죄이기 때문에 결국 아하시야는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이세벨은 두 발을 다 지지고 있고 아예 하나님은 쳐다보지 아니하고 자신이 만든 바알과 아세라상을 통해서 악의 길을 걸어가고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악한 짓을 하는 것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그냥 봐줄 수 있죠. 왜? 자신의 선택에 의해서 자신이 지옥의 길로 걸어가는 걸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그렇게 끌고 가는 것은 더 악한 죄인 것이죠. 하나님이 가장 참을 수 없는 일이 그 부분이에요. 자신이 나쁜 짓 하고 자신이 악한 짓을, 자신의 선택은 자신의 선택이니까 괜찮아요. 왜? 자기가 감당하면 되니까. 그러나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걸 막아버리고 지옥으로 이끌고 간다는 이 사실은 하나님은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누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창조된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기 때문에 자신의 아들, 딸들이 악한 자에 의해서 죽음으로 끌려가는, 사형장으로 끌려가는 그 모습을 좋은 아버지는 바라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다 못해서 화가 나고 화가 어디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것입니다. 이 분노가 치밀어 오르면 더 이상 배려한 게 없어요. 하나님도 죄에 대해서는 그냥 딱 눈 감고 그냥 처단해 버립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이 예수님을 죄에 대해서 심판하는데 사실 예수님은 죄인이 아닙니다. 죄도 짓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누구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과감하게 처단합니다. 하나님은 그때 눈을 감아버리면 쳐다보지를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죄가 그만큼 무섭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까지라도, 사실 독생자 하나님입니다. 근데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고 눈을 감아버립니다. 그것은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를 얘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죄를 씻음받았다고 한 이 사건은 놀라운 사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 앞에 서 있지 않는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징검다리로 하나님 앞에 서 있지 않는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밟지 않고 도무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죄가 얼마만큼 무서운가를 얘기해요. 인류 역사 속에서 성경에서 가장 악하고 가장 무서운 죄를 범한 여자가 누구다? 이세벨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얘기하고 그에 대한 심판을 얘기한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할 것은 오늘 이 죽는 건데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예언대로 됐다. 여호와께서 그 종 디스베 사람 엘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 살을 먹을지라 라고 표현하면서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짐승들이 와서 예후가 식사하는 그 순간에 바깥에서는 개들이 들짐승들이 와서 이세벨의 시체를 먹어치웠는데 얼마나 깨끗하게 먹어치웠는지 남은 게 두개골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 손, 그 다음에 이 발. 그러니까 이 두개골과 손과 발만 보고 이 사람이 이세벨이라고 말하지 못하게 하게끔 철저하게 다 뜯어먹어버린 거예요. 기가 막힌 거죠. 하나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에 있어서 반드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시작이 있으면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지혜롭다라고 말하는 것이고, 그 생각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항상 뭘 생각한다? 마지막 평가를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의 하루의 삶을 잘 살아야 된다. 선하게 살아야 된다. 그럼 어떻게 살 것이냐? 하나님의 주신 말씀의 근거, 기준을 따라 가는 것이 아름다운 삶이다.
그러나 우리 인생이 사람이기 때문에, 오염됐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을런지 몰라도 실수했을 때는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해달라고 죄를 씻으면서 나아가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고 돌아서지 않는 자들, 그래서 악의 화신 3.4%인 이세벨과 그 아들 요람과 그 가까이 있는 아하시야까지 1차 라운드에서 정리한 예후는 이제 그 주변에 이세벨에 빌붙어서, 요람에 불붙어서, 아하시야에 불붙어서 악을 저지른 그 20%의 사람들 또 숙청해가는 과정이 역사의 모습에서 기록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음 주에 보게 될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바 인생에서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것, 반드시라는 필연성이라는 것입니다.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게 아닙니다. 잊어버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반드시 필연적이라는 사실을 얘기합니다. 한번 죽음이 있는데 죽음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니 심판 후에 천국으로 갈 것인지 지옥으로 갈 것인지 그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면 선한 행동으로 표현하고 양의 자리에 앉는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거니와 행복의 길로 인도해 주시거니와 악의 길을 선택한 자는 악의 구렁텅이로 빠지게 되고 슬피 울며 이를 갈는 그런 모습이 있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이 사건을 우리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사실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라고 말합니다. 두렵고 떨고 불안한 삶을 살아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것을 생각하면 어떻게 죄를 지으면 심판받기 때문에 내가 죄를 안 지어야 되겠다. 짓더라도 덜 지어야 되겠다. 짓더라도 얼른 회개해야 되겠다. 그래서 가능한 거기서 발을 빼야 되겠다. 그래서 내 노력으로 해보는데 안 되니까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면서 성령님 도와주세요. 제가 그 죄인의 길에서 오만한 자의 자리에서 악한 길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라고 외치고 기도하고 하는 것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시편에서 얘기했다면, 오늘 그렇게 방향성을 제시해 주었다면 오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떠한 삶을 살 것인가? 바로 실패한 인생을 살아간 그 요람과 이세벨과 아하시야의 삶이 아니라 성공자의 삶으로 가야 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들이 실패한 자는 어떻게 실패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그러한 것을 전철, 즉 되밟지 아니하고 뒤따라가지 아니하고 다른 길로 우회하는 이런 모습이 지혜라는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길을 걸어가는데도 인지해야 될 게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죠. 반드시 마지막은 있는 것이고 그 심판이 있는데 그 심판에 의해서 생명과 죽음으로 갈린다. 그럼 나는 생명을 살기 위해서 생명을 선택하고 죽음을 버려야 되겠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면서, 그렇다면 이제는 주여 손 들고 오니까 내 손 잡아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가는 것은 어떨까요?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함께 하나님 앞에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